학교에서 경전철을 타고 간 여행. 그 기분이 나는 계속 지나도 행복해져서 나는 시간이 지나도 그때 경전철 여행을 안 까먹을 거야. 나는 평생 생각하고 꼭 그때 타고 내린 역 이름도 기억이 나. 나는 경전철이 재밌고 행복했어. 경전철 기억을 행복하자. 나는 평생 그 기억을 안 까먹을 거야. 학교에서 모든 사람이 다 간 경전철. 나는 그 기억을 안 까먹었어. 그때 너무 재미있었어. 나는 반 애들이랑 같이 가서 너무 재밌었지. 너무 행복해. 나는 경전철을 또 가고 또 타고 싶어. 나는 무조건 재미있었어. 그때 기대는 안 돼, 기대가 되었지만 역시 너무 재미있었어. 나는 경전철을 또 타러 갈 거야. 경전철과 지하철은 달라. 지하철이랑은 달라. 나는 경전철이 좋아. 나는 너무 경전철 재밌고 좋아. 경전철과 여행을 가. 나는 경전철의 학습이 좋아. 우리들의 취향은 달라. 나는 경전철이 좋은 게 취향이야. 나는 경전철 체험학습이 너무 재미가 있었어. 나는 내리고 반 애들이랑 같이 계단으로 내려갔어. 그래서 난 너무 재미있었어. 재미있었어. 경전철은 재미있었고 편했어. 나는 경전철을 계속 쓰고 싶어. 나는 가는 길에는 버스를 탔어. 나는 버스와 경전철이 좋아. 나는 너무 재미있었어. 나는 경전철이 편안해.